오늘도 역시나 책 1 노동생산력 증대의 이유와 생산물이 각기 다른 계층의 사람들에게 분배되는 절차. 챕터 9 자본이익. 자본이익이 늘었다 줄었다 하는 것은 노동임금이 늘었다 줄었다 하는 것과 같은 이유다. 그러죠. 수요와 공급의 원리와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것은 사회의 부가 성장하느냐 줄어드느냐가 원인인데 노동임금처럼 노동임금과는 다르게 영향을 미친다. 그러니까 이렇게 구분을 하는 거예요. 단순히 수요와 공급으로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자본의 증가는 임금을 올리고 이익을 낮춘다. 자본끼리 경쟁하면서 근로자를 데려가려고 서로 경쟁을 하면서 임금이 올라가요. 그리고 자본끼리 경쟁하면서 이익은 적게 가져갈 수밖에 없게 돼요. 어떤 같은 시기 같은 지역 내에서도 평균적인 임금 수준을 특정하기란 어렵다. 뭐 동일한 통계 기준이라면은 작년과 올해가 어떻게 통계치가 뭐 임금이 상승했냐 낮아졌냐를 따지는 것은 유의미해요. 하지만 그것이 곧 뭐 대한민국의 평균 임금이 300만 원이라고 해가지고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300만 원보다 적게 받는 사람이 있고 많이 받는 사람이 있고 직종마다도 전부 다르고 지역마다도 같은 서울이라 그래도 서울에도 어떤 동네는 더 받고 어떤 동네는 덜 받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평균적인 임금 수준은 가늠할 뿐이지 그것이 그 동네의 평균 임금이니까 그 임금을 줘라 또는 그 임금 받고 일해라 이런 뜻은 전혀 아닌 것이에요. 임금도 그렇고 평균적인 이익 수준을 특정하기란 더욱 어렵다. 제가 앞서 얘기했다시피 어떤 동일한 시대에 평균적인 임금률이라는 것은 있다라고는 말했지만은 그것이 정해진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가령 어떤 나라에 지금 대한민국의 평균 금리가 가령 뭐 한 3% 된다라고 쳐요. 뭐 2%? 예금 금리가 아마 2. 몇 퍼센트 정도 될 거예요. 그렇다면 아마 이 평균적인 사업이익은 아마 뭐 그 이상은 되어야 되는데 이것이 5%다 10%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왜냐? 리스크라는 것은 각각 사람들이 느끼는 정도는 또 각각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뭐 요만큼의 리스크를 굉장히 뭐 생과 사가 걸린 문제라고 생각하는 반면 어떤 사람은 이만큼의 리스크를 뭐 한번 도전해 볼 만하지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리스크에 대해서 어느 리스크가 더 큰 것이냐에 대한 것은 각각 주관적인 느낌이기 때문에 이것을 리스크 자체도 특정을 할 수는 없어요. 이 리스크가 뭐 확률이 몇이다 몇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익 수준을 특정할 수는 없어요. 개념적인 것일 뿐이죠.
이익은 판매하는 상품 가격뿐만 아니라 경쟁자나 손님의 재정 상태, 운송과 보관상 벌어지는 수천 가지 변수에도 영향을 받는다. 말씀드렸다시피 리스크뿐만이 아니에요. 수천 가지 변수가 영향을 미쳐요. 그렇기 때문에 매년은커녕 매일 매시간 변한다. 현재 영국의 분야별 평균 이익을 추산하기란 매우 어렵고 다른 시기의 다른 지역의 이익을 정확히 재기란 불가능하다. 그것은 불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계산을 해낼 수가 없는 값이에요, 이거는. 그래도 정확히는 어렵더라도 대략 이자율을 보면 짐작은 할 수 있다. 이자율을 보면 이익률이 짐작이 되고 이익률을 보면 이자율이 짐작이 되는 거예요. 이건 이자율에 따라서 이익률을 맞춰지는 것이 아니에요. 서로 서로 이렇게 이렇게 계속 맞춰간다는 거예요. 시장에서 가격이 움직이듯이. 이자가 높으면 이익도 높고 이자가 낮으면 이익도 낮다. 뭐 한편 그렇죠. 반대도 뭐 그래요. 이익이 높으면 이자도 높고 이익이 낮으면 이자도 낮아요. 이것은 어느 것이 우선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 이자에 대한 개념인데 헨리 8세 시절 이게 1500년 전후인데 이 헨리 8세가 그거잖아요. 그 교황 새 장가를 들려는데 교황이 허락을 안 해줘서 교황하고 인연을 끊고 자기의 종교를 세워요. 영국 교회를 세워요. 그리고서는 그게 이제 종교혁명의 하나죠. 뭐 하여튼 그 시절인데 이때 10% 이상의 이자는 불법으로 규정했대요. 고리대금업자들을 나쁜 놈들이라는 생각은 뭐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 정치인들은 어떤 일반 시민들이 나쁜 놈들을 무찔러야 된다, 나쁜 놈들을 혼내줘야 된다라는 것에 부응할 수밖에 없죠. 뭐 헨리 8세가 고리대금업을 직접 했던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에드워드 6세, 헨리 8세의 아들이죠. 그 에드워드 6세 시절에는 모든 이자가 불법이었대요. 그러나 이자를 법으로 규제하는 것은 언제나 효과는 없고 고리대금업자들만 늘렸다. 왜 그러냐? 이자를 불법으로 규정하고 돈을 못 꿔주게 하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어차피 돈이 필요해요. 돈을 못 빌리기가 어렵다. 이것은 비싼 값을 치르고 빌리겠다라는 거가 되는 말과 같은 거가 될 수 있어요. 20%의 이자를 받아오던 고리대금업자는 누군가는 20%를 받아야만 해요. 왜? 신용이 안 좋은 사람한테 빌려주는데 10% 이자를 받고선 빌려줬다가는 떼이면은 이거 다 손해거든요. 10명 중에 1명, 100명 중에 1명 떼일 확률이라 그런 뭐 아주 신용이 좋은 사람들한테 빌려주는 거랑 100명 중에 20명한테 떼이는 신용이 나쁜 사람들한테 빌려주는 거랑 같은 이자율을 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업자 입장에서는 신용이 낮은 사람들한테는 고액의 이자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고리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걸 불법으로 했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하느냐? 불법으로 해서 내가 잡혀갈 위험까지 여기에 보태지는 거예요. 그래서 20% 이자를 주던 사람이 20% 이자에 돈을 빌려주던 사람이 이게 불법이 되면은 40% 이자를 받아내요. 그래도 수요는 있어요. 왜? 누군가 필요하거든요. 시장이란 게 그런 거예요. 뭐 대부분의 사람은 20% 주고는 내가 그 돈 안 쓰지라고 하지만 누군가는 40% 이자를 주고도 쓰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떤 불법이다 어쩌다 이거를 제3자가 규정을 해버리면은 막 그 효과도 없고 그렇다고 고리대금업자가 없어지는 것도 아니면서 나쁜 영향만 미친다는 거예요. 고리대금업자들을 혼내주려고 만든 이런 그 고리금지법이 사실은 고리대금업자들의 배만 불려요. 이런 거 불법으로 규정하잖아요. 그럼 고리대금업자 중에서도 그 건전하고 착하게 장사하는 사채업자들은 다 죽어요. 이 중에서도 악랄한 놈들, 그 다음에 그 뒤로 정치인들이랑 줄대고 있는 놈들, 이래 진짜로 나쁜 놈들이 이때 배를 불리죠. 그게 정치와 장사치들이 붙어먹는 방식이에요. 실제로는 이 장사치들 중에서도 악독한 놈들의 배를 불리기 위해서 마치 착한 일을 하는 것처럼 법을 만들어요. <laughs> 그래요. 보통 큰 도시일수록 사업하는데 큰 돈이 든다. 도시에서의 큰 자본과 많은 경쟁자는 이익률을 낮추고 근로자들의 임금은 시골보다 높아서 이익률은 더욱 낮아진다. 그래서 도시에서는 큰 자본이 든다. 장사를 하려면. 도시에서는 큰 자본가가 많죠. 그래서 뭐 도매상을 하나 열어도 도매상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근로자들에 대한 수요도 높으니 큰 자본이 많으니까 수요도 높아요. 수요도 많아요. 그래서 계속 도시로 몰려드는 거예요. 근로자들의 임금은 시골보다 높죠. 그러니 자본은 더욱 이익률이 낮아집니다. 게다가 법정 이자율은 똑같을지 몰라도 실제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법이 아무리 이자율을 규정을 하더라도 실제 이자율은 따로 움직여요. 시장의 논리대로. 법은 그 이자율에다가 어떤 한 가지 요소를 더해줄 뿐이에요. 법정 이자율은 똑같아도 실제로 빌리려면 스코틀랜드 시골의 이자가 잉글랜드 도시보다 비싸다. 왜? 도시에는 자본이 많기 때문에 빌려주는 자본도 많아요.
시골에서는 작은 사업거리밖에 없는 대신 이익률은 높다. 시골에서는 가령 소매점을 열어도 시골에서는 그 도매점을 열 수가 없죠. 소매점밖에 못 열어요. 소매점의 이익률이 당연히 높죠. 소매점은 물건을 100원짜리를 원가 100원짜리를 사서 200원에 파는 곳이 소매점이고, 도매점은 원가 100원짜리 물건을 사서 110원에 파는 곳이에요. 다만 도매점은 100원짜리 물건을 하루에 10,000개를 파는 동안 시골에서는 100원짜리 물건을 하루에 2개, 3개밖에 못 팔 뿐이죠. 덜 부유한 프랑스의 이자가 영국보다 높고 이익률도 높으며 더 부유한 네덜란드의 이자가 영국보다 낮고 이익률도 낮다. 자본끼리 경쟁을 해요. 부유한 네덜란드가 더 많은 자본이 경쟁을 하기 때문에 이자도 낮고 이익률도 낮아요. 미국과 서인도 제도에서는 임금도 높고 이자도 높고 자본이익도 영국보다 높다. 임금과 이익이 동시에 높을 수 있는 이유는 새로운 식민지로서 땅이 무한히 풍족하기 때문에 정체할 여지가 없는 거예요. 계속 개발하고 계속 사람들은 몰려들고 저렴한 땅값으로 큰 이익을 내고 비싼 이자를 지불할 수 있기 때문이다. 약간 독특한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해요. 이자가 비싸도 그 돈으로 저렴한 땅을 사서 일구면 이자를 갚고도 남을 큰 이익이 생기므로 농부들은 적극적으로 돈을 빌리고 적극적으로 땅을 산다. 또한 그렇게 되면 늘어난 땅을 일굴 노동자가 더욱 필요해지고 이는 임금의 인상으로 이어진다. 하지만 이민온 농부가 증가하고 농부가 계속 유입되면서 이익은 떨어지고 좋은 땅은 점점 부족해지고 이익은 더 떨어지고 이자도 떨어지는 이런 자연스러운 과정은 겪을 수밖에 없다. 미국도. 노동자의 임금은 이익과 상관없이 유지되는데 떨어지는 이익률만큼 이익의 양을 보존하기 위해 자본이 더욱 급속도로 투입되어 노동 수요를 올리기 때문이다. 어떤 이런 사이클이 있잖아요. 경제에 대해서 얘기하는 이런 사이클. 이런 이런 일이 생기기 때문에 이런 이런 일이 발생한다라는 것은 사실은 거기에 개입되는 요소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어떤 특정 요소들만 발췌를 해가지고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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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갈 것이다라고 예상하거나 정의를 내리는 것은 사실은 불가능하긴 해요. 그 미국이 어떤 이런 과정을 겪었다라는 것에 대해서도 이 아담 스미스가 특정해낸 여러 가지 요소들 중에서 특별 요인들을 발췌를 해서 자기 설명을 해내는 것에 불과할 수도 있긴 해요. 하지만 이런 쪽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이런 면도 있다. 이런 이런 면에 의해서 이렇게 진행이 되어 가기도 한다.
라는 측면에서 볼 필요는 있어요. 그래서 그 경제를 보면서 뭐 수많은 경제학자들이 나와서 뭐 소득주도 성장이니 이런 걸 주도하는, 이런 거를 설명하는 사람도 사실은 경제 전문가였거든요. 다른 학자들은 거기에 반대 의견을 내죠. 그 사람도 경제 전문가예요. 그 다음 하이에크도 경제 전문가고 케인스도 경제 전문가예요. 하지만 경제 전문가들끼리 서로 반대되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런 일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여기 경제 현상에 그 개입하는 요소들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 중에 몇 가지 요소들을 발췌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흘러갈 것이다라고 설명하는 것은 사실은 양쪽 다 논리적이긴 해요. 이익률이 낮아도 큰 자본이 더 큰 이익을 낸다. 돈이 돈을 만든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골은 소매점밖에 내지 못하고 그 도시에서는 도매점을 내는데 도시에서는 이익률이 낮지만 많은 양을 팔아대면서 큰 돈을 만들어요. 그게 돈이 돈을 만든다라는 돈에 관한 격언 중에 하나죠. 비아냥이기도 하고. 새로운 영토나 새로운 사업 분야는 높은 이익을 낼 수 있어요. 새로운 사업은 높은 이익을 낼 수 있지만 리스크가 크죠. 그러면 다른 분야에 종사하던 자본과 노동자가 유입이 되고, 일단 리스크 때문에 처음엔 뭐 새로우니까 못 들어가고 리스크 때문에 못 들어갔지만 점점 안정을 찾으면서 이익률이 좋으면 다른 분야에 종사하던 자본과 노동자가 그쪽으로 들어와요. 그 다른 분야는 경쟁이 완화되어서 그 다른 분야의 상품 가격이 올라가면서 이익을 더 내고 높아진 이자를 감당할 수 있게 되죠. 이쪽 분야는, 새로운 분야는 상품 가격이 내려가면서 이익이 낮아지고 마찬가지로 이자율도 낮아지게 되겠죠. 산업을 유지하던 사회자본이 감소하면 노동임금이 감소하고, 노동임금이 감소하면서 자본이익을 높이고, 자본이익을 높이면서 이자를 높인다. 그래서 벵갈이나 동인도처럼 망한 나라에서는 임금은 낮은 반면에 자본이익과 이자율은 매우 높다. 이것도 여지껏 사회현상을 보면은 대체로 그런 현상들이 나타났어요. 성장하지 않는 나라는 빈익빈 부익부가 더욱더 심해져요. 법의 결함이 이자율을 올리기도 한다. 법이 계약 이행을 강제하지 않으면 돈을 빌려주는 사람으로서는 회수가 불투명하게 되니 돈을 꾸려는 모든 사람을 신용불량자 수준으로 취급해가며 이자를 받을 수밖에 없다. 돈을 안 갚아도 그 사람을 안 갚는 사람을 처벌할 수가 없게 되면은 돈을 못 빌려주죠. 돈을 못 빌려주는 대신 다른 방법을 동원해서 돈을 받아내든가 이자율에 얻는 거예요. 돈을 빌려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10% 이자를 로는 빌려줘봐야 의미가 없다. 떼일 확률이 높으니. 그러니 30% 40% 이자율을 올리고 빌릴 사람 빌려라 라는 거죠.
법이 아무리 이자를 금지해도 막을 수 없다. 왜? 많은 사람은 어쨌든 돈을 빌려야 한다. 어쨌든 돈이 필요한 사람들이 생겨요. 필요라는 건 그런 거니까. 돈을 빌려주는 사람으로서는 생기는 것 없이 빌려줄 이유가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슬람 국가들이 이자가 비싼 이유이기도 하다. 이슬람은 지금도 돈을 빌려주는 제도가 없다라고 하죠. 이게 기독교 성경에 나오기 때문에 그런데 돈 빌려주는 사람은 악마 취급을 하죠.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얘기를 하고. 이슬람 국가들은 지금도 어떤 사채업이라는 게 없는데 변형된 사채업이 있어요. 여하간 돈은 빌려야 되니까. 그래서 실질적인 이자율은 비싸다. 이 아담 스미스 시절에도 이렇게 아예 정의를 내리잖아요. 이슬람 국가들이 이자가 비싼 이유이기도 하다. 보통의 가장 낮은 이익률이란 투자에 따르는 모든 손실을 만회하고도 남는 게 있어야 하는데 이 남는 것이 순이익이 된다. 그 이익률이라는 거는 10,000원 빌려주고 10,100원 받은, 뭐 그래도 100원이 불로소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불로소득 100원이 100원의 불로소득이 생김으로 해서 마냥 좋은 게 아니라 이 사람들도 나름대로 돈 빌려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많이 떼인단 말이에요. 돈 꿔준 사람이 죽을 수도 있고, 돈 꿔준 사람이 배치할 수도 있고, 돈 꿔준 사람이 도망갈 수도 있고, 뭐 사업이 망해가지고 뭐 어쩔 수 없는 걸 뭐 어떡하겠어요. 그래서 돈을 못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를 전부 여기 이자율에다가 다 얹어야죠. 돈 못 받을 확률이라는 것을. 그래서 돈 갚는 사람들이 그거를 감당을 해내야 되는 거예요. 나눠서. 돈 빌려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러지 않을 거면 빌려줄 이유가 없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돈 장사하는 사람도 뭔가 남는 게 있어야 돈 장사를 하죠. 그래서 그 모든 손실을 만회하고도 남는 게 있어야 하는데 이 남는 것이 순이익이 된다? 돈을 빌릴 때 감당할 수 있는 이자는 이 순이익에 비례한다. 가장 낮은 이자율이란 떼인 돈을 충분히 만회하고도 남는 정도여야 한다. 그렇지 않을 거라면 돈을 빌려줄 사람은 없다. 너무 당연한 얘기죠. 뭐 돈 사채업자들이 돈 빌려주는 사람들이 은행이건 사채업자건 그 사람들이 나쁜 사람이건 좋은 사람이건 악마든 천사든 그건 상관없어요. 여하간 돈 빌려주는 그 메커니즘은 이치는 이렇다는 얘기예요. 가용한 모든 자본이 모든 분야에 투입된 나라에서는 아주 작은 순이익률을 보일 것이며, 왜? 자본끼리 엄청나게 경쟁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이자도 매우 작아서 어지간해서는 이자만으로 먹고 살 수 없게 된다. 진짜로 불로소득자들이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굉장히 성장하는 나라에서는 불로소득자들이 없어요. 그들은 자연히 그들의 자본을 직접 운영하려고 사업에 종사하게 되고 빈둥거리는 사람은 매우 어색해지는 상황에 빠지게 된다.
가장 높은 이익률이란 땅 사용료를 내지 않고 노동자에게는 겨우 먹고 살 정도로만 주는 경우일 것이다. 동인도 회사가 그런 경우다.
그 토지 자본 노동에서 그 토지 임대료도 내지 않고 그 인도에 가가지고 뭐 사실상 임대료를 거의 내지 않으면서 사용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자본 노동임금도 뭐 잘 어떤 공정한 시장 자유 경쟁이 이루어지지 않고 어떤 그 독점 시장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노동임금도 적절히 챙겨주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에요. 독점이기 때문에, 이 회사 혼자 독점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을 쥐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익률은 최고로 가져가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동인도 회사가 어떤 높은 이익률을 가져감으로 해서 바람직하게 계속 지속이 되느냐, 그렇진 않아요. 후에 이제 이야기가 나오지만. 그리고 급속히 성장하는 나라에서는 낮은 이익률로 모든 것이 싸기 때문에 높은 임금을 상쇄할 수 있고 임금이 싼 저개발 국가들의 물건을 팔 수도 있게 된다. 성장하면은 이익률은 낮더라도 어차피 뭐 원자재나 이런 것들이 전부 싸기 때문에 임금이 높아지더라도 뭐 별 탈이 없어요. 경쟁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어요. 무조건 성장이 좋다. 또 한편으로 이런 얘기도 하는데, 높은 임금보다 높은 이익이 물건값을 더 올린다. 임금은 올려봤자 올린 임금만큼만 산술적 인상 요인으로 작용하지만 이익률은 가공 단계별로 기하급수적으로 인상되기 때문에 최종 생산물은 매우 비싸진다. 그 임금을 올리는 것보다 그 어떤 자본가들이 이익률을 더 챙겨가는 것이 실제로 우리 사회에는 더 악영향을 미친다. 많은 사업가가 임금이 높아져 물건을 못 팔겠다고 불평하는데 자신들의 이익과 관련한 높은 이익률이야말로 더 치명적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말을 하지 않는다. 뭐 의외로 아담 스미스는 그 자본가들에 대해서 약간 차가운 시선을 가지고 있고 노동자들에 대해서 따스한 시선을 가져가는데, 이 부분은 약간 좀 착한 척하느라고 약간 논리적 오류가 발생한 것 같아요. 임금 인상이나 이익률 인상이나 그 가격 인상 요인으로 작용하는 정도는 사실 같아요. 그 어떤 생산물이 임금 비중이 크게 차지하는 생산물이 있고 노동 집약적 산업 뭐 이런 거 말이 있죠. 그 임금 부분이 많이 차지하면은 이익보다 훨씬 더 크게 그 가격 인상 요인으로 작용하고, 뭐 임금 비중이 어떤 생산물의 임금 비중이 좀 작게 작용한다 그러면 이익률이 더 크게 작용하고 그 차이가 있는 거지, 뭐 임금이 반드시 이익률보다 더 인상 요인으로 덜 작용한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이 오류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